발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일상을 지배한 게 거의 공정성, 그러니까 능력주의 이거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능력이 우월하면 더 가져도 되고 열등하면 더 적게 가져라, 약간 이런 건데, 이런 것도 이제 당연시되는 사회로 점점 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뭔가 이제 능력이 열등하면 부도덕하고 부정의한 것들, 그리고 비정규직이나 소수자나 약자에 대해서도 차별과 혐오적인 것들이 계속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오로지 개인 탓이다, 이런 것도 이제 강조되고 있는 거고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공부를 안 해서 그런 거니까 당해도 싸다, 이런 투인데, 지금 뭐 공정성이라고 표현하지만 사실상 능력에 따른 차별을 말을 하는 것이고, 이것은 다시 말해서 능력주의와 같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목차 보시면은 이렇게 세 가지로 좀 나눠서 뭔가 현상, 그리고 진단, 공정성을 넘어서 뭐 해법까지 제가 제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고민 문제의식 같은 것들을 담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이 사회 곳곳에 공정성이 등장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제 구글에다가 이제 검색하면 54만 개나 공정성에 대한 기사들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분야에서 특히 올림픽에서도 뭐 공정성 이야기도 나오기도 하고, 그런데 뭐 정치권 같은 데 보면 이재명도 거의 이제 대선 주자죠. 더불어민주당 청년 정책 간담회에서 공정성 회복해야 성장 기회가 생긴다 이런 얘기도 하고, 30대 청년 정치인이죠. 이제 이준석 같은 경우에는 닥치고 시험주의 공정성을 외치고 있고요. 뭐 조국 사태 때도 공정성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왔었고, 지난 대선 당시에 그 문재인 대통령도 과정의 공정을 약속하면서 당선된 바가 있었죠. 노동시장으로 돌아보더라도 이제 굉장히 많았는데요. 인천국제공항이라든지 서울교통공사, 한국도로공사에서 공기업 내에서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쟁점을 두고서 내부 갈등이 치열하게 발생을 했었고요. 민간 부문으로 눈을 돌리더라도 20, 30대 주축의 현대자동차 사무직 노조가 결성되는 등 이제 굉장히 많은 공정의 이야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국민건강보험 고객센터 노동자들이 파업투쟁을 했을 때 그때도 일부 청년들 사이에서 공정성 훼손이라는 목소리가 나왔고, 그 청와대 국민청원까지 등장을 해서 취준생들의 어떤 역차별 이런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한국 사회에 만연해 있는 문제가 능력주의와 공정성으로 봐야 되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이에 따른 진단을 제 나름대로 이제 해봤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이야기해보고 싶었던 게 결국 교육 체계, 교육 시스템의 문제인데, 이게 시험을 중심으로 거의 모든 생활이 이제 돌아가거든요. 학생들을 보면은.
주변 친구들도 경쟁자로 만들 수밖에 없게끔 상대평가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경쟁 시스템을 철저하게 이제 내면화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공정한 경쟁이라는 가치 말고 뭐 평등이나 연대나 이러한 가치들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게 되고, 결국은 공정함을 외치고 있는 청년들조차도 사실은 대부분 경쟁에서 탈락해서 패배자로 낙인 찍힌 삶을 살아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사회 구조의 문제가 아니라 불공정한 시각이다, 불공정의 문제다, 이렇게 이제 이런 시각을 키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교육 시스템 때문에 지금 청년 세대가 공정성과 능력주의에 강하게 집착하게 된다고 해석하기에는 이제 무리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현재 청년 세대만 이제 국한된 문제가 아니기 때문인 거죠. 교육은 이전, 이른바 MZ 이전 세대에도 강하게 작동을 해왔고, 학력고사라든지 고등학교 때도 입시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을 통한 경쟁이 존재해 왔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능력주의 경향을 심화시킨 요인은 될 수 있지만 이것이 경쟁적 교육 시스템이 주요한 요인으로 바라봐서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게 이제 중요한 건 잘못된 진단이 잘못된 해결책을 낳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컨대 이번에 2004년이죠, 과거에. 그때 EBS 연계 수능이 도입이 됐는데 그때 나왔던 얘기가 사교육이 과열되니 사교육 과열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EBS 연계를 도입하고 연계율을 70%까지 이제 확대했었는데요. 이게 이제 사교육 과열은 조금 해소했을지 몰라도 결국은 공정한 교육 경쟁 시스템을 확립하는 방향으로 나아갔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스템 자체는 능력주의에 대해서 그 자체에 대해서 문제 삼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결국 근본 대안을 마련하지 못하게 가로막는 역할을 했을 뿐인 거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야기해보고 싶었던 건 이 MZ세대 그러는데 MZ세대론이 뭐고 그것이 갖는 어떤 분열 정치적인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싶었는데요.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청년 세대가 모두 능력주의 공정에 민감하다, 그런 결론을 내리는데요. 근데 이제 이것도 문제가 있다는 거죠. 예컨대 81년생 41세 그리고 2010년생 12세까지를 MZ세대라고 언론이 규정을 하는데, 그러면서 공정성에 민감한 공통된 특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정의를 하거든요. 그런데 한국 사회에서 이들이 33%나 차지를 하고 20, 30대가 1,700만 명이나 되거든요. 이들 모두가 어떻게 같은 특성을 가질 수 있는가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같은 환경에서 자랄 수가 없는 거죠. 부유한 집안과 가난한 집안으로 나누어져 있고, 성별, 장애, 나이, 언어, 출신 지역, 가족 형태, 종교 사상, 정말 수도 없이 많은 항목으로 나뉘어져 있고, 100번 양보해서 이들 모두가 어떤 같은 사고방식을 가진다는 게 가능하기나 한 건지 싶거든요. 왜냐하면 한국 현대사를 공통으로 겪은 그 50년대, 70년대생조차도 서로 다른 방식을 갖고 서로 진보, 보수로 나뉘어져서 싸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세대 정의라는 것이 굉장히 허황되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그리고 이제 언론에 보면요, MZ세대 특성과 관련된 기사들 대부분이 수도권 4년제 대학 청년들의 생각을 인터뷰에 보도한 내용이거든요. 결국 대학도 가지 못한 청년들, 이들은 스피커도 얻지 못하는 게 현실인 것이고요. 미디어에 등장하는 공정이라는 말 자체가 결국 상위권 학생들이 평생 걱정 없는 정규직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시험을 통한 선발, 이런 것들을 표현한 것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질문도 던져볼 수 있겠죠. 기성 언론이 이렇게 강조하듯이 이것이 특정 세대의 문제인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것은 이제 계급의식의 문제다라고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건보공단 고객센터 파업만 보더라도 대기업, 공기업 정규직들의 특권적 목소리가 사실 다수를 차지했었고, 이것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노동자 계급의 의식보다는 어떤 체제가 강요하는 의식을 내재화한 것에 불과한 거죠. 그러니까 계급적 위치가 자기는 이제 자본가는 아니지만 자본가처럼 사고하는 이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언론이 갈등을 부추기기 위한 장치로서 청년을 소환하고 있을 뿐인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넘어와서요. 능력주의의 어떤 심리적 기저인데요. 억울함과 선택적 분노라고 적어봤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능력주의가 아니라 그러니까 약자에 대한 혐오와 차별일 뿐이라는 거죠. 이러한 어떤 아까 얘기한 MZ세대론처럼 결국 자본의 갈라치기 그런 프레임인데, 공정성 신봉주의자들이 결국은 자본의 갈라치기에 길들여진 개인인가, 꼭 그렇진 않다는 거죠. 그들 또한 그렇게 생각하는 사회적이고 심리적인 기반이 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노력을 했고 정규직이 됐는데 저들은 그런 노력조차 안 하고 그런 시험이나 노력조차 안 하고 정규직이 된다, 이런 것도 이제 말도 안 되는 거고 굉장히 억울하다, 이제 억울함과 분노를 만든다는 거고요. 이번에 건보공단 고객센터 노동자들이 파업을 했을 때 비슷한 시기에 LG 고위직 채용 비리가 터졌었거든요. 근데 그거에 따른 댓글이나 이런 것들 보면 주로 안 그런 데가 어디냐, 이런 어떤 자주 섞인 그리고 침묵 뭐 이런 것들이 주로 보였던 반응이라고 저는 체크를 했고요. 그렇게 봤을 때 어쨌든 그들은 선택적으로 분노를 한다는 거죠. 강자한테는 목소리를 높이지 못하지만 약자한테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자본주의 경쟁의 치열함 자체가 어떤 억울함과 분노의 감정을 약자에게 흘러가게 만든다는 거죠. 이런 능력주의에 대한 과도한 확신, 이런 것들이 결국 뭐 불평등을 인지하지 못하게 하고 뭐 차별을 정당화하게도 하고 나아가서 불평등을 또 생산하고 탈락자, 소수자, 어떤 약자 이들에 대한 어떤 차별과 혐오, 이렇게 이제 나아가게 되는 거죠. 네 번째로는 개인의 노력으로 가능한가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주변에 제가 아는 학원 강사분이 계셔가지고 이제 이야기를 걸어봤어요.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그 남편분 월급의 거의 4분의 3을 학생 자식에게 투자를 해서 하는 집안인데, 거의 이제 대학 입시에서도 블라인드 면접을 진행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담임 선생님이 이제 써준 기록 같은 게 이제 수십 장에 달하기 때문에 특목고나 자사고 출신이라는 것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고, 가난하면 재수를 하거나 한 번 1년 하거나 아니면 포기를 하는데, 있는 집 자식이면은 3년에서 5년 계속해서 도전하다 보니까 결국은 개인의 노력만으로 좋은 대학과 직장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실제로 서울대학교 대학생의 40%가 강남 3구 지역 출신이고요. 그리고 2019학년도에 서울대학교 정시 수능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전체 신입생의 70%가 서울 경기 출신 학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 보여주는 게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노력하면 성공한다 그러한 신화가 있는데 사실상 이제 시험을 통해서 성공해라 이런 건데 그 시험이라는 건 불평등한 사회 속에서 부의 대물림을 뜻한다는 거죠. 결코 공정하지 않다는 거고 왜 그러냐면 결국 가구 소득이 높을수록 고득점을 하기 때문에 시험을 통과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이라는 것으로 결론 맺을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신자유주의를 이야기 빼놓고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한국 사회에서 신자유주의가 도입되면서 확산되면서 이제 세계 각국 정부가 신자유주의 정책을 폈잖아요. 공공성들이 축소되고 기존 복지나 권리들이 제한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책임들이 점점 강조되기 시작했고 비정규직 제도가 도입이 됐던 것이죠. 비정규직 일자리가 늘어나니까 어떤 기본적이고 보편적이고 그런 노동권 이런 권리마저도 박탈당하는 상황이 계속 벌어졌고요. 이게 수십 년이 흐른 지금에 와서는 고착화된 상태입니다. MZ세대 이전 세대라고 했을 때 정규직이 어떤 것이고 비정규직이 어떤 것인지, 비정규직이 이제 도입되고 이것이 얼마나 비참한지에 대해서, 그리고 노동자의 지위가 얼마나 추락하는지에 대해서 몸소 겪은 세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정규직 문제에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는데 소위 MZ세대라고 부르는 층은 지금 비정규직이 만연한 시대에서 태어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비정규직이 존재하는 게 굉장히 공기처럼 당연한 시대에서 살아왔던 것이고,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누군가가 내걸고 요구를 하는데 어떤 자신이 노력하고 있는 어떤 시험, 경쟁 이런 절차가 아니면 결국 시험도 거치지 않고 노력도 하지 않은 채 더 나은 보상을 가져가려고 하는 그러한 부당한 요구라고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들에게는 결국 자본주의 자체를 뒤엎는다는 어떤 근본적인 해결책 이런 것들이 손에 잡히지 않는 이상은 유일한 탈출구는 채용 시험뿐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최근에 이제 노동조합에 새로 가입한 조합원들만 보더라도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노동조합 필요성에 대해서 별로 공감을 못해요. 왜냐면은 이런 열악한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절박하게 싸워서 노조가 정말 필요하다. 이런 어떤 집단의 공통적인 경험이 없으니까 조합원으로서 어떤 누리고 있는 권리가 마치 투쟁의 결과가 아니라 내가 잘나서 이 회사에 채용돼서 시험을 통과해서 잘났기 때문에 이 사회에 들어와서 당연히 누리고 있는 것이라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상황 자체가 결국 정부와 자본의 논리 앞에서 노동자 계급의 어떤 운동이 후퇴하고 그러면서 능력주의 공정성에 날개가 다 달려버린 결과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는 약간 이제 해법으로 조금 제가 제시하는 이야기들을 해볼까 하는데요. 처음에는 한국 양궁을 가져와 봤습니다. 얼마 전 올림픽 양궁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라서 이런 것들을 좀 적어봤는데요. 그러니까 올림픽 9연패 한국 양궁이 굉장히 공정한 경쟁 덕에 가능했다라고 언론에서 굉장히 추켜 세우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더 살펴보니까 공정한 경쟁이 작동할 수 있었던 이유가 현대차 정의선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었다. 37년간 양궁 인재 발굴하려고 첨단 장비 개발 약 500억 원 정도 투자를 하고 거의 유소년 때부터 체계적인 훈련과 지원을 빵빵하게 해준다는 거죠. 이런 배경이 깔리니까 이러한 배경 아래서 공정한 경쟁의 어떤 한국 양궁이 작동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것을 이제 사회로 가져와 보면요. 무상교육과 같은 공적 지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어떤 한 직업을 갖기 위해서 들이는 노력이 있는데 이 노력에 이 사회가 모든 교육 비용을 감당한다고 한다면 과연 그 사람이 그 직업을 가졌을 때 자신의 직업을 특권적 지위로 인식할까, 아니면 이 사회에 어떤 내가 보답받았고 그래서 어떤 다시 환원해야 될 것으로 생각하게 되지 않는가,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고요. 그 사람은 자신의 어떤 노동을 개인의 노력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 이 사회에 기여하는 형태로 더 사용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것이 이제 진정한 공동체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사람으로 자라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이제 지금 사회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 사회는 시험을 준비하는 이들한테 전폭적인 지원을 하지 않고 있죠. 오히려 이제 지옥고, 지하 옥탑방 고시원이라는 어떤 구렁텅이에 밀어넣고서 알아서 생존해라 이렇게 강요하고 있는 것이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다음 두 번째는 타인의 노동을 통해 살아가는 우리들이라고 제목 붙여봤는데요. 그러니까 당신의 능력이 뛰어난들 이 사회를 당신 혼자 운영하며 살 수가 있겠는가라는 질문을 던져보고 싶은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에 타인의 노동이 깃들어져 있거든요. 청소노동자의 노동 없이 편하게 공부를 하거나 생활을 지속할 수 없는 것이고요. 누군가의 능력조차도 누군가의 가르침이라는 노동을 통해 만들어진 것이고, 그래서 수없이 누군가의 노동을 통해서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자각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고, 내 노력과 능력이 나만의 전유물이 아니라 부모의 노동 덕이기도 하고 이 사회를 운영하도록 매일 노동하는 사람들의 덕이다. 이런 생각을 우리가 주장하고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자본주의 자체가 그럼에도 이제 유기적으로 사회를 인식하지 못하게 만들고 개인을 파편화시키거든요. 이런 이야기 한다는 거죠. 학교에서 학생이 교사에게 쌤 월급을 우리 엄마 아빠가 세금으로 주는데 왜 저한테 이렇게 저렇게 뭐라 하냐 이런 이야기를 한다던가, 대학교에서 이제 학생들이 청소 노동자 분들에게 내 등록금으로 당신들 월급 준다. 근데 왜 청소도 안 하고 파업하냐? 왜 우리한테 피해를 주냐? 이런 이야기 한다는 거죠.
이거 자체가 이미 한 사회를 살아가는 공동체 구성원으로서 동등한 인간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의 도구, 하나의 물건, 내가 합당한 값을 지불했고 그에 맞는 어떤 것들을 받아야 된다라는, 인간을 오로지 도구로 취급하는 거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이 이룩한 성과나 성공 이런 것들이 각자의 실력과 능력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사회적 관계나 공동체의 상호 관계, 다양한 요소가 작동해서 자신의 능력 이상의 성취가 가능해진 결과일 뿐이다. 이런 인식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그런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에서 직업을 갖는 데 있어서 지금에 와서 자아 실현과 어떤 먹고 살기 위해 직업을 갖는다. 정말 절대 다수의 사람들은 결국은 먹고 살기 위해서 직업을 갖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회사를 그만두거나 반강제로 이제 잘려서 어쩔 수 없이 자영업에 뛰어든 사람들이 굉장히 많지, 어떤 자영업에 대한 애착과 자아 실현을 위해서 뛰어든 사람은 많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사회는 결국 원하는 직업을 자유롭게 가질 수 있는 사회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불평등하고 부자유한 이러한 상황에서 분노가 약자에게 쏟아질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분노의 화살을 다른 곳으로 이제 쏴야 된다라는 거죠. 비정규직 노동자에게 건보 파업에서와 같이 이들에게 풀 것이 아니라 죽기 살기로 우리가 경쟁할 수밖에 없는, 그렇게 경쟁해서 살아남도록 만든 자본과 정부 그리고 사회의 책임을 물어야 한다. 나아가 평등한 사회가 뭔지, 그리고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삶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 그려가야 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지금과 같이 분노의 방향이 우리에게 한다면 결국 우리끼리 또 분열되고 나누어져서 이 한정된 파이를 누가 더 많이 가져갈지를 가지고 싸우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분노할 대상을 확실하게 설정을 하고 그래야 문제의 원인과 해결책에 대한 고민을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김태훈 동지 수고하셨습니다. 발제문 제목이 공정성 능력주의 담론에 반대한 이유인데, 이제 이렇게 제목을 다신 이유는 건보공단 고객센터 파업지지 청년 노동자 공동선언을 하시면서 그걸 가지고 이렇게 제목을 달으셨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공동선언이 이루어지기까지의 좀 진행 과정이나 이후에 지금 뭐 후속 사업 계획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잠깐 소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은 건보 파업이 벌어졌을 때 제가 이제 기사로 확인을 하고 한국GM 저희 비정규직 지회 조합원들과 함께 파업 출정식에도 이제 참여를 하고 지지하는 과정이 있었는데, 문제는 거기서 이제 청년들이 갑자기 이제 역차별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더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기사를 보고서 굉장히 동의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저런 목소리들이 자꾸 커나가는데, 그리고 이번 과정뿐만 아니라 이전에서도 계속 벌어져 왔는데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는 문제의식 속에서 청년 노동자들의 어떤 연서명을 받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다. 그러한 어떤 목소리를 높여야만이 대부분의 지금 언론에서 대부분의 청년들이 마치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다 반대하는 것 마냥 만들어지고 있는데 반대 목소리도 있어야지 아 이게 모든 청년들의 대부분의 목소리가 아니구나 이런 것들을 드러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제가 알거나 이제 주변에 수소문해서 동지들 청년 현장에서 일하고 계신 동지들 수소문해서 이렇게 연락하고 연서명 선언문을 만들고 수정하는 과정이 있었고요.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무튼 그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연서명 동참해 주셨고 의견도 많이 주셨어요. 이전에 어떤 전교조에 계시던 분들이 이제 기간제 교사 반대하는 내부적인 어떤 조합원들의 목소리가 너무 심각했어가지고 내부 갈등이 굉장히 심했는데 그때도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답답했다 이런 의견도 주셨었는데, 그래서 한편으로는 지금의 그런 선언문에 대해서 공감하고 이렇게 목소리를 드러내는 과정이 중요할 것 같다 이렇게 의견을 주시기도 했었고요. 이후에 보도자료 나가고 기사가 나가고 했었는데 참 그 기사에서도 답답했던 게 대부분 비정규직의 처지가 열악하고 동시에 이러한 책임은 사회에 돌려야 된다. 비정규직 제도가 확산되어 왔고 그런 과정 속에서 사회가 문제인데 보도자료가 나가니까 그 기사의 어떤 댓글들이 중심은 거의 너네들만 힘드냐, 너네들 시험도 안 보고 자꾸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 거냐, 너네들만 열악하냐, 우리 고시생들도 굉장히 열악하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다, 막 이런 댓글들만 보여가지고 초점이 정부와 자본의 책임 이런 것들에 맞춰졌어야 되는데 마치 이제 비정규직들만 열악하고 그러니까 해결돼야 된다 이런 걸로만 익히게 돼서 약간 답답함이 있었고요. 그런 과정 통해서 이후에 또 다른 더 확대가 가능한 어떤 고민들 이런 것도 해봤으면 합니다. 좋은 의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